공무원 연금에 대한 궁금증을 5분 안에 해결한다. 5분 해결. 이번 영상은 공무원연금 팩트체크 시간입니다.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공무원연금과 관련한 5가지 사항에 대해 사실 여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팩트체크. 퇴직하면 퇴직급여는 자동으로 지급된다? 아닙니다. 퇴직 후 반드시 본인이 퇴직급여를 청구해야 합니다. 공무원연금법상 모든 급여는 급여를 받을 권리를 가진 사람의 청구에 따라 지급된다고 규정되고 있습니다. 본인의 청구 행위 없이는 고객이 원하는 급여가 연금과 일시금 중 어떤 것인지, 급여를 수령하고자 하는 은행 계좌가 무엇인지, 대여학자금 등 미납금 공제 방법이 분할납부인지 일시납부인지 등 급여 지급 관련 사항을 파악할 수 없습니다. 따라서 퇴직급여 지급을 위해서는 본인의 청구 행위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. 두 번째 팩트체크. 사전 청구하면 퇴직 전에 빠르게 퇴직급여를 지급받을 수 있다? 아닙니다. 사전 청구 시에도 퇴직 후에 급여가 지급됩니다. 퇴직 후 급여 청구가 원칙이나 일시에 청구가 몰리는 정년과 명예퇴직의 경우 일반직은 퇴직 1개월 전, 교육직은 퇴직 2개월 전부터 사전 청구가 가능합니다. 이는 급여 청구 시기를 분산하여 급여 심사 및 지급이 늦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운영되는 제도인데요. 사전 청구의 경우에도 퇴직급여는 퇴직 후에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청구 순으로 퇴직급여 심사를 하기 때문에 사전 청구를 하시면 퇴직 후 좀 더 신속하게 급여를 지급받으실 수 있겠죠? 세 번째 팩트체크. 기여금 납부가 종료되면 퇴직급여는 인상되지 않는다? 아닙니다. 퇴직 시까지 기준소득월액이 증가한다면 기여금 납부 종료 후에도 퇴직급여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. 퇴직급여는 보수월액 및 기준소득월액과 같은 기본보수와 재직기간, 지급률 등을 적용하여 산정됩니다. 즉, 재직기간 상한에 도달하여 기여금 납부가 종료된 후에도 계속 재직하여 공무원 보수 인상 등에 의해 기준소득월액이 증가한다면 퇴직급여도 함께 인상될 수 있습니다. 다만 연금법상 재직기간 상한 도달에 따라 퇴직급여 산정에 들어가는 재직기간이 늘어나지는 않기 때문에 기여금 납부 종료 전보다 예상 퇴직급여 인상폭이 작을 수는 있습니다. 네 번째 팩트체크. 예상 퇴직급여는 매월 일정한 폭으로 인상된다? 아닙니다.
퇴직급여 산정은 다양한 요소의 영향을 받으므로 매월 인상폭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재직기간별 퇴직급여 산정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. 따라서 이런 다양한 산정 요소의 변동으로 재직기간 1월이 동일하게 증가하였다 하더라도 매월 연금이 인상되는 연금액은 월별로 상이할 수 있습니다. 보너스 팩트체크. 공무원 연금공단은 고객님을 사랑한다. 딩동댕동. 맞습니다. 공무원연금공단은 고객님을 사랑합니다. 매월 25일 연금 지급, 연금 2호의 약속, 믿음직한 평생 동행으로 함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